안녕하십니까. 자연속정여사입니다. 밤사이에 우리 병아리가 또 두 마리나 사라졌습니다. 총 4마리가 앉아서 4마리를 부화시켰는데 두 마리가 사라져버리고 저 두 마리만 남았습니다. 이제 짐승이 무슨 짐승이 들어왔는지 모르지만 병아리 맛을 봐갖고 아마 얘는 또 위험해 보입니다. 아니, 밑에다가 철판을 깔고 철동까지 했는데 어떻게 들어와서 애들을 해칠까요? 진짜 마음 놓고 있었는데 조그만한 게 뭘 먹을 게 있다고 저걸 잡아먹는지. 요런 무슨 구멍이 있는데 어디 땅을 파고 또 이렇게 또 파고 들어오는 모양입니다. 에휴, 조금 예쁘다 싶으면 와서 잡아먹네. 아직 얘들이 위에 올라가서 못 자니까 밑에 있는 게 위험해 보입니다. 또 위에 올라가 있을 정도 되면은 애들이 안 잡히는데 땅에서 자니까. 애미가 저렇게 꼭꼭거리면서 관리를 하는데 어떻게 와서 잡아먹지? 참 두 마리는 흔적이 없이 사라졌습니다. 참말로 안타깝네요. 병아리 부화시키면 80%는 짐승이 다 잡아먹어 버립니다. 그렇다고 또 애들이 부화를 시작하는데 알을 안 넣어줄 수는 없고, 또 넣고 나면은 이렇게 크면은 또 애들이 다 사라지고, 자기 딴에는 저 뒤에서 숨어가 있는데 저 숨어 있는 저 자리가 위험한 것 같아요. 치워야 되겠습니다. 안타깝습니다.